세상을 승리하는 믿음. 부흥회가 끝나고 한 주 동안 온 가족이 감기에 걸리면서 육신의 정욕으로 살게 되었다. 내 힘으로 화내지 않으려고 한 주 동안 얼마나 노력했는가. 어제 낮잠 시간대를 놓치고 한 시간 넘게 계속 우는 아이를 보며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어서 집에 돌아가려고 했었다. 집에 가는 길에 남편의 권유로 유턴을 하면서 어제 하루 믿음으로 살 때 예배할 수 있는 기쁨을 허락해 주심을 경험하게 되었다. 회개하면 나도 새 사람이 되고 남편도 아이도 완전히 바뀐다고 기대했었다. 하지만 나는 아직 날마다 올라오는 화를 참고 아이는 날마다 울고 이 너무 지옥 같은 삶이 계속되었다. 어제 사모님 말씀을 들으며 알게 되었다. 나라는 사람이 완전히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집요한 성향을 가진 내가 주인이 되어 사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삶을 사는 것, 혼의 구원이라는 말씀에 무릎을 쳤다. 그리고 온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는 말씀에 아멘이 되었다. 어제 키즈스쿨 때문에 왔다가 같이 이렇게 한나랑 같이 놀고 낮잠 시간을 놓쳤어요. 근데 저희가 한 번 울면 좀 많이 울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울어요. 토, 어제 거의 한 시간 넘게 울다가 마지막에 결국 와, 그날 먹은 거를 다 토할 때까지 우는데, 저는 항상 이렇게 믿음을 받고 나갈 때 아이가 막 너무 울면 막 그 소리가 너무 괴로워서 막 고막이 막 찢어질 것 같고 막 귀를 막고 싶고 막 도망가고 싶다는 생각이 막 들어요. 그래서 집에서 막 아기가 막 울면 막 이 스스로 견딜 수가 없으니까 막 이불을 뒤집을 쓰고 주님 살려주세요 이런 적 이러기도 하고 막 눈을 감고 회피하려고 했던 시간들이 많았어요. 근데 어제 이게 며칠 동안 저도 아프고 아기도 아프면서 계속 우는데, 그러다가 이제 어제 딱 오후에 제가 도저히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원래는 다섯 시에 약속도 있고 교회에 있었어야 됐는데 차를 타고 그냥 갔어요. 도저히 여기 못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간, 갔다가 남편의 권유로 다시 돌아와서 정말 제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힘으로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목사님이랑 교제를 통해서 정말 아, 내가 너무 착각, 착각은 아니고 음, 다르, 잘못 생각하고 있었던 거를 하나님이 교정해 주시는 시간이었고, 또 이제 내가 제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어떤 거를 붙잡고 살아야 되는지가 너무 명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하면 다 되는, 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내가 우리 남편도 회개하고 저도 회개하고 우리 둘 다 하나님 저희가 주인이 아닙니다 하면 정말 바뀌는 줄 알았어요. 남편이 더 제 마음을 위해 힘써줄 거라고 생각하고 아이는 안 울고 같이 협력해서 기쁘게 살아갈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매일매일이 좋을 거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하면 아이도 네! 이러면서 <laughs> 좋게 따라오는 거를 기대했던 거예요, 제가. 그 너무 꿈꿔왔어요. 그렇게 살고 싶었어요. <laughs> 근데 그렇게 안 되는 거예요. 저도 화를 내지만 아이도 아이의 그런 집요, 저의 집요한 성격, 저의 남편의 집요한 성격을 두 개가 합쳐서 두 배로 우는데, 그러니까 저보다 더 강한 집요, 남편보다 더 강한 집요로 우리 태희가 이렇게 사는데 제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저의 모습을 계속 볼 때마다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아, 분명히 회개하면 기쁨으로 살 수 있다고 했는데, 근데 제, 제가 잘못 생각하고 있, 생각했던 거예요. 기쁨으로 사는 게 그냥 마냥 하하호호 아무 일 없이 너 내 말 잘 듣고 그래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이런 건 줄 알았어요. <laughs> 이런 걸 계속 기대했던 거예요, 제 마음에. 근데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저라는 인격체를 하나님께서 그 인격체를 가지고 하나님의 혼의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건데 그게 정립이 안 된 상태에서 마냥 회개했으니까 나는 새 사람이 됐어. 나는 다른 사람이야. 난 이렇게 살면 안 돼. 나는 화를 내면 안 돼. 나는 얘한테 분노로 다스리면 안 돼. 그러니까 제가 막 꾹꾹 참으면서 화를 내지 않으려고 입을 막 이빨을 막 물면서 화내지 않으려고 엄청 노력했어요. 근데 그게 제 힘으로 하려고 해서 제가 그 구원을 이루고 싶었던 것 같아요. 제가 행복하게 지내고 싶고 웃으면서 지내고 싶은, 제가 주인된 자를 고백했지만 아직도 나의 그런 성향, 나의 집요한 성격들이 계속 저를 그렇게 살게끔 했던 거예요. 근데 그 근데 어제 사모님이 혼의 구원이다. 이게 나의 집요한 성격을 회개하면서 예수님이 내 마음의 진짜 주인이 되셨을 때 나의 그 집요한 성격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데 좋은 집요한 성격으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게 믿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게 믿음이 요나의 표적으로만 믿어질 수 있다. 근데 그 요나의 표적이 정말 부활하심으로 이 하나, 이 예수님이 인간, 인간으로 죽으신 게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이 죽으셔서 그 흘리신 피가 나의 죄, 내가 끊을 수 없는 죄를 속량하셨구나가 부활로 믿어지니까 아, 믿음으로 사는 거구나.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믿음으로 사는 거구나. 내가 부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살 때 하나님이 나를 그 집요한 성격을 하나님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그 집요한 성격으로 이루어 가시는 거구나. 우리 태희의 집요한 성격도 하나님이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거구나. 이거를 믿음의 눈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상황은 변하지 않았어요. 어제 그렇게 믿음을 받고 집에 돌아가면서도 태희는 계속 울고 저는 막 귀가 아프지만 하나님의 그 마음에 하나님의 힘으로 이겨낼 수 있는 힘도 하나님이 주신다는 걸 어제 경험한 거예요. 내가 이겨내려고 이 상황을 돌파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상황에서도 내가 찬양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 능력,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걸 어제 경험한 거예요. 그러면서도 또 새벽에 그렇다고 좋게 넘어간 게 아니에요. 새벽에 또 울어요. 근데 그 상황에서도 화내지 않으려고 이를 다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믿음으로 우리 가정을 바꿔나가시고 나를 바꿔나가시고 태희를 바꿔나가실 거라는 그 믿음으로 저를 성숙해 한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 믿음을 붙잡으면 내가 그렇게 살 수 있는 거구나. 근데 그게 요나의 표적, 부활로만 가능한 거구나. 이걸 이제 더 알게 됐던 거예요. 그러면서 부활로 시작한 복음, 온전한 믿음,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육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만 아니요 물과 피로 임하셨고 증언하는 이는 성령이시니 성령은 진리니라. 묘적, 요나의 표적을 통해 세상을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을 받게 된다. 물과 피와 성령, 부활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되는 것이다. 부활하시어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창조주 하나님이라는 것이 믿어질 때 십자가가 능력이 되고 인간의 피가 아닌 창조주의 피로 내가 더 이상 죄로 눌림받는 삶이 아닌 피로 죄를 속량받는 것이다. 이 놀라운 능력으로 사는 것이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세상을 승리하는 믿음으로 살 수 있는 것이다. 이미 이천 년 전에 이루신 사건, 초대교회와 같은 능력으로 삶은 지금도 요나의 표적으로 살 수 있게 되었다. 그때 온전한 주권을 드릴 수 있는 것이다. 내가 드리는 주권이 아닌 정말 왕자가 바뀌어 그분이 통치하는 삶, 그분만이 이끌어가는 삶을 살 수 있다. 상황은 변하지 않는다. 여전히 나는 화가 많고 집요하며 내 뜻대로 하려고 한다. 하지만 그분이 나의 성향을 하나님의 나라로 를 이루어가는 데 쓰실 거라는 믿음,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를 사는 것이다.
어젯밤에도 똑같이 많이 울며 집에 갔지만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고 기쁨을 허락하신다. 그 시간이 괴로운 시간이 되지 않고 그분께서 그분의 능력으로 살게 하실 거라는 믿음을 붙잡게 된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내가 주인 되어 사는 것이 태에게 가장 저주된 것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잠잠히 요나의 표적 앞에 섭니다. 주님 나를 이끄소서.